시대를 초월하는 성경 말씀 시초성말 하나님과의 동행
22. 고난 그리고 징계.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성공의 삶을 살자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더 높고 더 강한 왕이 되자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더 이상 이 세상의 왕이 아니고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인식하고 그 추구하던 세상의 자리에서 마음을 떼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인인 인간은 비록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여전히 죄인입니다. 의인이라 칭함을 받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여전히 왕과 주인의 자리에서 백성의 자리, 자녀의 자리, 그리고 종의 자리로 내려가기를 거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연단하시고 때로는 고난도 주시고 심지어 징계를 통해서라도 마침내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고야 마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반드시 그렇게 하고야 마십니다. 그러나 막상 고난과 징계의 깊은 터널을 통과할 때 우리는 때론 죽음과 같은 절망을 경험하기도 하고 소망을 발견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릴 지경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적으로 고난과 징계가 가지는 바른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비록 고난과 징계가 어려운 것은 분명하지만 완전하신 하나님의 행하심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고난의 상황 중 그 어떤 상황도 하나님의 인식 밖에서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종종 우리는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은 알고 계실까? 하나님은 돕고 계시는가? 하나님은 뭘 하고 계시나? 라는 원망을 하곤 합니다. 고난 자체도 너무 어렵지만 그 고난의 해결점을 찾지 못하고 그 고난의 해결자를 찾지 못할 때 고난은 이중 삼중으로 가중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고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어떤 고난도 하나님 밖에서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결코 절대로 없습니다. 세상 어떤 사람보다 더 큰 고난을 당했던 욥도 그 직접적인 행위자는 사단으로 등장하지만 역시 하나님의 허락하심 안에서 이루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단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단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하신 행하심에 대한 신뢰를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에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고난은 당연한 것입니다. 세상은 세상에 속하였다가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과 구별이 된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워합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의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고난이 멈출 수 없습니다. 고난은 이 세상에서 마음을 떼고 정을 떼고 마침내 우리의 삶이 나그네임을 깨닫고 붙들고 있던 세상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징검다리입니다. 세상에 우리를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붙들고 있음을 알아야만 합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비록 고난이 현실이 될 때에는 정신적으로도 육신적으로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그러므로 성경은 오히려 고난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고난은 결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실패했기 때문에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아 승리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겪는 성도로서의 권리입니다. 세상을 역행해서 사는 하나님의 백성의 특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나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을 떠난 고난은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당한 애굽의 기근도, 야곱이 당한 도망자의 삶도, 요셉이 당한 종과 죄수의 삶도 모두 하나님 안에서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짐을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고난으로부터 반드시 지키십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럼에도 우리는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다 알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고난의 이유를 알지 못하고 생애를 마감할 수도 있고 좋은 결과를 볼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 고난의 이유를 다 알려고 하기보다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을 우리 삶 속에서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고난뿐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의 원인과 이유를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인식의 한계에서 하나님의 행하심을 다 이해하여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신 하나님의 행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믿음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입니다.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끝으로 고난의 또 다른 측면이 있는데 바로 시대적인 고난입니다. 사도들의 서신을 교회가 받을 당시에는 고난이 사자굴과 목배임 당함 그리고 십자가 처형 등의 눈에 보이는 핍박이었고 환난이었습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 역시 사실입니다. 그러나 더 많은 곳에서 벌어지는 이 시대의 고난은 세상에서 세상과 구별된 존재로 살아가는 구별된 삶, 현대 나실인의 삶인 것입니다. 지금 세상에는 육신의 핍박보다 더 무서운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유혹이 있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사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세상에서 벌어지는 영적 전쟁은 갈수록 치열하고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사단은 더 이상 눈에 보이는 고난으로 성도를 핍박하기보다는 세상에서 더 세상스러운 삶을 추구하도록 합니다. 더 합리적이고 더 이성적이고 더 지혜로운 선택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도 하나님의 말씀도 변함이 없지만 세상은 계속해서 더 세상스러운 삶이 현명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유혹을 합니다. 유혹에 고난을 주는 것입니다. 총과 칼의 고난이 아니고 사자굴과 지하 감옥의 고난이 아닌 탐스러움, 천하 만국과 그 영광, 재물의 유혹, 그리고 이생의 자랑은 더 무서운 고난이며 핍박입니다. 징계는 고난의 다른 모습입니다. 고난이 하나님의 자녀를 더욱 자녀답게 만들기 위한 과정이고 세상을 살아내는 그리스도인의 표징이라면 징계는 하나님의 자녀의 죄에 대한 책망입니다. 그러나 징계 역시도 큰 범위 안에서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시는 하나님의 도구들인 것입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렀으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징계의 터널을 통과할 때 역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더욱 견고히 하여 마침내 다시 하나님의 자녀의 그 온전한 관계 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그 죄의 악함을 벌하시는 것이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관계를 끊어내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하나님의 사랑의 다른 면일 뿐입니다.